콕뱅크 꿀팁, 콕뱅크로 에이티엠기에서 현금 인출하기입니다. 순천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행사로 농협에 왔는데 지갑이랑 통장을 놓고 왔습니다. 주머니에 있는 건 스마트폰뿐. 하지만 좌절하지 말고 순천 시내 어디에나 있는 가까운 에이티엠 코너로 가봅시다. 먼저 콕뱅크 어플을 실행해주고 에이티엠 출금을 클릭, 인증번호를 발급해주고 인증번호가 생성되었으면 에이티엠기 화면에서 예금 인출을 클릭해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콕뱅크 버튼을 눌러주시고 생일을 입력해주세요. 콕뱅크에 떠있는 인증번호 여섯 자리까지 입력, 출금 계좌를 확인하고 찾고 싶은 금액 입력, 마지막으로 비밀번호까지 입력해주면 카드랑 통장 없이 콕뱅크 어플 하나로 출금이 가능합니다.